벨 첫수 나왔습니다. 음, 사이즈 좋습니다. 다리 하나 걸렸네. 낚시해봅시다. 역광이긴 한데 이해해주세요. 오랜만에 선수에 와봤습니다. 자리가 없어가지고 느낌 가는 걸로 해가지고 선택을 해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어이구, 사이즈 좋은 거 나왔네. 축하드립니다. 사이즈 한 삼백짜리네, 삼백짜리. 퍼플 삼봉. 요새 삼봉은 수평도 잘 되다 보니까 좀 고루고루 해서 삼봉을 좀 주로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은 것 같아요. 사이즈가 워낙 크다 보니까 봄갑 같은 경우는 드래그을 좀 많이 풀어놔 버리면, 많이가 아니고 조금 풀어놔 버리면 챔질을 했을 때 바늘 자체가 갑오징어에 잘 안 박히는 경우가 있어요. 너무 풀어버리면 챔질이 설 박혀 가지고 갑오징어 랜딩 때 빠져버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이제, 이제 몇 시지? 여섯 시 오십 분. 제 시그니처, 이 모자는 제 시그니처 모자라서 항상 쓰고 다닙니다. <laughs> 흥국생명. 설마 어때요? 흥국생명에서 광고 들어오시려나?
Nope.
저는 허리벨트형 지금 조끼를 사고 싶어요. 허리벨트형. 새로운 제품 나오면 사고 싶긴 해요. 근데 없어도 그만이긴 한데. 가봅시다. 바닥 찍고 살짝. 선미 히트. 선미 히트. 이제 세 마리 나왔어요. 세 마리. 자, 집중해 볼게요. 중간 히트. 사이즈 다 좋네요. 삼봉. 약간 뭐, 아, 저 무슨 색깔이지? 전갱이 색깔. 다 삼봉이네. 올해는 삼봉이 대세인가 봐요. 하지만 전 삼봉을 안 씁니다. 저는 그냥 에기를 믿겠어요. 저번 주에도 제 뒷조사님은 삼봉만 쓰셨지만 저는 제 에기만 썼습니다. 잡히려면 잡히겠죠. 중간에 한 번 더 히트. 연달아 삼봉에. 와.
히트. 히트. 우. 야, 순간 쨘다. 쳤습니다. 오늘 첫수 에, 수박 레이저 올라왔고요. 깊은 수심에서 예, 에기를 쭉 가져간 입질 바로 받았습니다. 오늘 첫수 사이즈 괜찮네요. 여기는 현재 말도권 인근이고요. 수심 한 삼십 미터권에서 갑오징어 나오고 있습니다. 오케이! 다시금 한 번 더 노려봅시다. 삼봉에기 아니어도 갑이를 잡을 수 있다. 충분히 잡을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왔다. 히트! 히트! 와, 쭉쭉 가져간다. 두 마리째. 자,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오늘 두 마리 목표였거든요. 오늘 두 마리 다 채운 것 같아요. 입질 자체가 첫, 처음 때보다 시원하게 좀 에기를, 에기를 가져갔어요. 두 번째 갑오징어 호킹! 제 채비요 만드는 거 저기 있는데 제 옛날 거 작년 영상 거 보면 있어요. 자, 오늘 목표 두 마리 다 했습니다. 선생님도 물어볼 거 물어보세요. 천천히 할게요. 이제 놀면서 하시 놀면서 까지 까마 이거.
존나 카리스마 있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반응 없을 때 에기를 바꿔줘야 돼. 올리고 내리고 하다 보면 시간이 가. 에기만 바꾸다가 끝나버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깊은 수심에서 낚시를 할수록 이 에기를 어떤 걸 선택해서 내릴지에 대한 부분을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난 하나로 끝까지 밀고 갈 거야. 잘 그 채비로 끝까지 밀고 가시던가. 내가 어떤 색깔을 넣을지 빠른 판단을 쓰고 그 믿음을 갖고 에기를 선택해서 사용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금목걸로 해서 가지줄을 한 이십 센티미터 이내로 줄여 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호에도 새로 나온 에기인데 지금 이게 일 번 칼라입니다. 앞에서 보는 거랑 뒤에서, 뒤에서 보는 거 색깔 틀려요. 여러 가지 색깔이 보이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앞이에요. 근데 뒤에서 보면 어때요? 초록색만 보이죠? 틀려요. 요 에기로 한번 이제 시작 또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갑시다. 현재 요게 지금 사천오백 원이죠. 왔다, 왔다, 왔다. 가 아니고 걸렸다. 안돼. 어허씨, 걸렸어. 어, 올랐다, 왔다, 왔다. 오, 올랐다, 올랐다, 올랐다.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안 터졌어. 터졌어.
아씨, 내 에기 터졌어. 아니, 다른 데는 안 걸리다 왜 요건, 요거는 바로 넣자마자 걸려버리냐? 다시 갑시다. 왔다. 왔어. 히트. 왔다잉. 오, 카멜레온 먹었는데, 오, 어, 금호조치 먹어 들어갑니다. 핑크색이거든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 Yes, 좋아. 삼수. 사이즈는 안 커. 자, 이번 입질도 시원하게 들어왔어요. 예, 쭉 당겨가는 입질이 들어왔고, 채비 가지줄을 이십 센티미터로 줄였고요. 지금 쓰는 에기는 이제 금호조침에서 카멜레온, 네, 에기로 나오고 있는, 어, 핑크색 에기를 썼습니다. 자, 이렇게 핑크색 에기로 사용을 했습니다. 후킹. 아, 사이즈 좋다. 야, 빵 좋아. 왜 나는 저런 빵이 안 나오냐? 아, 사이즈 좋아. 오, 사이즈 좋다. 왔다. 왔어. 히트. 땡긴다, 땡겨. 쭉쭉 땡겼습니다. 히트. 왔어, 왔어. 야, 애기 말하는 사이 쭉쭉 가져가네. 역시 수박이야. 왔어, 왔어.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와, 촉수 하나 올랐다, 형님. 또 쭉쭉 가져가는 입질 시원하게 들어옵니다. 야, 역시 믿음의 수박 레이저. 손맛 진하게 랜딩했습니다. 후킹. 어, 쭈꾸미 때는, 쭈꾸미 때는 보통 칠 대 삼 액션과 팔 대 이 액션이 있는데, 특히나 이 허리, 로드의 허리 히트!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형님, 다섯 개! 이건 사이즈 된다. 야, 애기 도중에 랜딩 와, 에, 갑이고 와버리네. 어, 사이즈 됩니다. 야, 또 시원하게 에기를 또 쭉쭉 가져가는 입질로 랜딩을 했고요. 역시 깊은 수심에서 랜딩하는 손맛이 좋습니다. 후킹! 식사 끝! 낚시 한번 해봅시다.
군산에 좋은 곳이요? <laughs> 거의 없다고 봐야죠. 그리고 평일에 낚시할 거 아닌 이상 주말은 군산도 포화예요, 포화. 태안 것도 똑같지만. 왔어, 히트! 아이, 좋아. 오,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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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형님, 이번 거 좀 큽니다. 사이즈 된다. 와우, 씨. 아이고, 아이고. 순놈 왔습니다, 순놈. 와, 빵 좋죠. 요런 거 잡으러 오는 거야. 한 마리를 잡더라도 이런 거 잡아야 돼. 으, 흑해. 나 몇 마리라고? 육갑이라고요?
그만 괴롭히고 빨리 담아줘. 배 다 빨갛게 익었겠는데 숙회 됐겠는데.
사장님, 저 심해칼 한 바퀴 한번 빌려볼 수 있을까요? 네. 형님, 나도 한번 심해 한번 해보자. 문의는 못 해보는데 우리, 시, 우리 갑이 한번 심해 한번 해보자. 잘 가라. 내가 잘 찔러줄게. 아니, 하. 그렇지. 여기도 싹. 그렇지. 와, 신기한데 형님? 형님 심해 잘했지? 나 오늘 처음 해봤다 야. <laughs> 오늘 비응항에서 오늘 봄갑오징어 저번 주 오일날 이어서 지금 오늘 십이일 두 번째 나와봤습니다. 어, 말도권에서 갑오징어, 수심 깊은 삼십 미터권에서 갑오징어가 나와줬습니다. 확실히 먼 바다다 보니까 사이즈도 많이 크고요. 오전에 진짜 많이 잡긴 했는데 너무 아쉽고 또 즐겁게 낚시하려고 하니까 항상 지켜봐 주시고 또 다음 출조 라이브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출조 영상 때 뵙겠습니다. 아, 안녕. 후킹.